믿고 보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정말 믿고 보는 배우가 되어버린 오늘은 배우 이도현 편입니다. 프로필, 본명 임동현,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십일일생이고 현재 기준 만 이십칠 세입니다. 엠비티아이 검사를 했는데 초록색 캐릭터였던 거 말고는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참고로 초록색 캐릭터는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피, 이엔에프제이, 이엔에프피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 학창시절 운동신경이 좋았던 이도현은 늘 이어달리기에서 마지막 주자를 했었고 그래서인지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때 발렌타인 날은 책상 위에 초콜릿이 너무 많아서 어머니와 함께 집에 들고 갔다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엔 경기도 고양시 대표를 할 정도로 농구를 좋아했고 잘했지만 운동은 취미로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아버지의 설득으로 농구를 접었다고 합니다. 배우의 꿈. 부모님은 전자사전을 사주면서 다른 학생들처럼 학원도 등록해줬는데 전자사전에 영화를 다운로드해서 매일 봤다고 합니다. 이때 가장 많이 본 영화는 해바라기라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본 학원 선생님은 이도현 어머니에게 공부보다는 다른 분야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라고 말했고, 이후 이도현은 겁나게 맞지는 않았고 이도현은 어머니에게 연기가 해보고 싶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몰래 연기학원에 다니기 시작했고 그때 이도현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다고 합니다. 연기학원을 계속 다니던 이도현은 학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들기 시작하자 아버지의 도움이 필요했고 이때 본인이 출연하는 대학로 극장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초대했다고 합니다. 아들의 공연을 본 아버지는 하고 싶은 걸 해봐라 라고 허락했다고 합니다. 카페 알바. 카페 알바 해볼래? 대학 입시 실패하고 재수학원에 가기 전에 절실한 마음으로 카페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려고 갔는데 이도현은 경악을 합니다. 카페 아르바이트가 카페 서빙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카페 시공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카페 인테리어, 오픈, 서빙까지 했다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생고생을 했는데 오히려 다섯 달 동안의 아르바이트에서 발성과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이도현이 알바생이면 매출이 구만 퍼센트 오를 것 같은데 사장님은 끝까지 자파했습니다. 이도현은 그렇게 고생했지만 인생의 터닝포인트로 재수 때의 알바를 꼽았습니다. 재수 후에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진학하게 되었고 대학생활 중 공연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배우를 꿈꿨고 이 학년 때부터는 영화배우를 꿈꿨다고 합니다. 무서운 신인. 이천십칠 년 신원호 감독의 슬기로운 감방생활에서 배우 정경호의 아역으로 데뷔작부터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드라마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일단 뜨겁게 청소하라로 얼굴이 서서히 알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드라마 호텔 델루나에서 고청명 역을 연기했는데 아이유가 연기한 장만월을 진심으로 사랑한 남자이자 애틋하고 절절한 연기로 인지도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때 본방송이 나오기만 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감독들에게 눈도장. 드라마 십팔 어게인에 출연하며 상대역인 김하늘과 연기호흡은 물론 십팔 세, 이십 세, 삼십팔 세의 정신이 깃든 홍대현, 소년과 남자를 오가는 세 가지 캐릭터를 말투부터 눈빛, 걸음걸이까지 완벽하게 소화했다고 합니다. 이에 하병훈 감독은 이도현은 매 촬영 때마다 놀랍도록 성장하는 배우예요 라며 극찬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유명한 드라마에 출연하는데 넷플릭스 스위트홈에서는 매사에 진중하고 쉽게 감정 표현을 하지 않아 인간미는 떨어지지만 가족애가 넘치는 인물 이은영 역을 연기했습니다. 원래는 송강이 연기한 차현수 역을 하고 싶어 준비해갔지만 감독의 요청으로 현장에서 십 분 준비 후 은영 역으로 오디션을 보고 합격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도현은 이응복 감독에게 찾아가 왜 은혁 역으로 캐스팅을 했냐고 물어봤는데 스위트홈 감독인 이응복 감독은 저 대사를 뱉자마자 은혁이다라고 생각했어 라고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응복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이도현은 대본 오디션에서 가장 뛰어났고 은혁과 싱크로율이 아주 높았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또한 씨네 이십일 기자들이 만장일치로 스위트홈에서 눈에 띄는 배우로 선택했다고 합니다. 승승장구. 드라마 괴물에서 신하균의 이십 대 시절 이동식을 연기하며 카메오 출연이라 짧지만 유쾌함과 섬뜩함이 오가는 연기를 선보였으며 케이비에스 미니시리즈 오월의 청춘에서는 황희태 역의 영순이 캐스팅이 되어 첫 지상파 드라마 주연에 발탁되었다고 합니다. 이 드라마로 차세대 멜로킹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제목만 들어도 다 아는 드라마에 출연하는 이도현은 이후 멜랑콜리아에서 수학 천재 백승우 역을 연기했는데 김지훈 작가는 대본엔 나오지 않은 과거 승우의 관점과 경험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서 놀랬어 라고 했습니다. 전작 이후 일 년 만에 넷플릭스 더글로리에서 송혜교의 상대역이자 강력한 조력자, 고생 없이 자란 온실 속 화초처럼 보이지만 어둡고 깊은 아픔이 있고 동현의 복수를 위해 칼춤추는 망나니 역할을 자처하는 주여정 역을 맡아 연기했다고 합니다. 러닝맨. 처음 출연한 예능 프로그램은 러닝맨이라고 합니다. 첫 출연인 탓에 어색했지만 망치춤으로 크게 웃음을 줬고 방송 당일 실시간 일 위를 찍었다고 합니다. 이후 삼 주 만에 러닝맨에 재출연하여 스파이 미션을 받고 엄청난 예능감으로 활약했고 이도현 스페셜 런닝맨 영상이 무려 오백만 부를 돌파하며 인기를 얻었다고 합니다. 삼 개월 후 환생 특집에 다시 출연, 드라마 스위트홈 홍보차 재출연하며 이천이십 년에만 런닝맨을 네 번이나 출연했다고 합니다. 여담. 이도현은 원래 쨍한 하이톤의 목소리였는데 지금의 중저음을 연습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닮고 싶은 롤모델로는 이병헌, 주지훈, 김남길, 박서준, 조정석이라고 합니다. 무서운 걸 정말 싫어해서 놀이기구도 못한다고 합니다. 술은 못 마신다고 합니다. 평소 두 짝을 마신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상 주량은 두 잔이라고 합니다. 두 잔 마시면 잠이 들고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마시지 않는 편이라고 합니다. 세일을 할 때마다 마트를 방문해 가성비 있게 쇼핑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늦은 시간에 마트를 가서 할인하는 고기를 사서 푸짐하게 먹는 것을 즐긴다고 합니다. 이상형으로는 순댓국을 잘 먹고 털털하고 쿨쿨한 성격이 화장기가 없는 추리닝을 좋아하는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합니다. 가을에 입양하여 가을이라는 반려견 웰시코기가 있는데 촬영장에 자주 데리고 다닌다고 합니다. 오늘의 결론, 오늘은 배우 이도현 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